앞으로 지금 앞으로 15초 전.
예.
10초 전.
10, 9,
9, 8,
너무 고민이 된다.
8, 7, 6,
7, 6, 5,
5,
5, 4,
4, 3, 2, 1.
1, 0, 오케이. 가자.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오, 조용해, 조용해. 사쿠라이
사쿠라이
空の桜井
침착해, 침착해.
조용해, 조용해.
なんと事前にファイターが何の種類だかわからないで
잠깐, 왜 컨트롤러 왜 4개나 준비하셨어? <laughs> 4개 다 조정하는 거 아니지?
実はこの企画について世界の任天堂の中でも知ってい
4개 다.
열심히 삭제하겠습니다.
る人はごくわずかです。
자자자자자.
開発者の中での中で極秘裏に契約が進んでおります。
일단은 해봐요.
누가 말하는 건지
故に、この放送が公開されてから世界の任天堂に配信手続きを取ります。なので即時配信ではなく少々お時間をいただきますがご了承ください。まあ世界の任天堂の人もそうなの
일본어라서 뭔 말인지 모르겠어.
아니 그 이제 그 캐릭터 나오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바로 끝나자마자 바로 올 거라 생각하지 말고 조금 기다려달라고요.
分かち合いましょう。
오늘님 왜 링키트 링을
ただし俺の考えていたあのキャラクターと違うじゃないか。
아, 너무 기대돼. 과연 다시일까?
お願いしたいです。参戦ムービー作りました。
아, 참전무비! 참전무비! 예고편! 예고편 공개! 예고편! 가자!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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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러분들 일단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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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진정, 진정, 진정.
토하지 마시고 진정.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이거 뭐야? 파임이야?
어, 잠깐, 파임인데?
검캐야?
파임인데? 잠깐만. 아, 아니에요. 일단 콜라보니까 몰라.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진짜, 진짜로 또?
아니야, 파임은 아닐 거야. 여기에서 이제 누가 오는 거지, 이제 여기에서.
아니야, 이거 벨레트 맞아. 것 같아.
아, 벨레트 진짜 벨레트.
어, 뭐야. 함정에 걸려서 뭐하는 짓이냐, 멍청한 놈아.
이거
아, 이거 실제로 스토리에 나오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과연 누가 튀어나올지.
난 엘델가드를 원하는데.
아니 이건 캡콤도
죽을 각오는 되어 있는가?
칼 늘어나잖아. 빅터 형 검캐잖아.
여기서 갑자기 나루토가 나오는 거야.
여기서 나도 죽고 싶지 않는단 말이다.
여기서 갑자기 단테가.
아, 달리 방도가 있을까?
해킹하면서 나오는 거지.
파임이야.
오! 뭐라고? 뭐라고?
오, 미친.
예! 어, 진짜야? 잠깐만, 진짜야? 잠깐만, 진짜라고?
나 노래 좋아, 노래 좋아.
노래가 안 들려.
오케이. 헐, 진짜 뭐냐, 와.
뭐야, 뭐야.
와, 센세.
잠깐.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조용히 해봐요, 조용히 해봐요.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해봐요. 아, 역캠.
여자, 여자 센세.
아니,
아시는구나.
내 새로운 메인 캠. 내 새로운 메인 캠.
세리카는 미쳤다.
오, 뭐야.
서비스? 대서비스?
오, 설마?
뭔 서비스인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
뭐 갑자기 뭔 서비스야?
뭐야, 저거 뭐야.
잠깐만, 걔네 잠깐만, 이걸 쓴다고? 이걸 쓴다고? 잠깐만.
오, 미친.
아니 신의 무기를 쓴다고?
3이었냐고?
아니 저걸 아, 센세!
이신이냐.
이게 뭐야?
잠깐만, 저걸 쓴다고? 선생님이? 잠깐만, 뭐야?
이게 뭐야?
오, 대박. 오, 대박. 오, 대박. 오, 대박.
아니 세 가지 무기를 쓴다고? 여기서? 아, 센세! 존나 예뻐!
오, 미쳤다. 오, 미쳤다. 오, 미쳤다.
와, 도끼 있어, 도끼 있어.
아, 리치 뭐야?
오, 미쳤다.
와!
어디
나 저거 너프해라는.
아, 존나 멋있어.
어디 이렇게 있어 보여?
와, 도끼를 써. 와!
와, 뭐야?
야, 리치 사용을 하잖아.
아, 아니구나.
와, 미쳤다.
아, 리치가 사용을 하잖아.
와, 푸즈.
와, 뭐야, 왜 저걸 써? 왜, 아니, 주인공 버프도 적당히 있어야지. 아, 선생님 존나 예뻐!
맵, 맵.
와, 존나 예뻐! 와, 이거 학교 봐, 학교!
와, 미쳤다.
아니, 스테이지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게
자, 비모 뭐야, 비모 뭐야?
뭐야.
야, 이거 하나가 축구인데?
야, 산을 가른다!
아니, 들고가 팔 축구잖아.
야, 센세 작전이다! 베레스 센세! 베레스 센세! 역해 왔어! 역해가 왔어! 드디어! 드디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역해가 왔어!